지금부터 마음과 정성을 모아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 자리를 잊지 않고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잘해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 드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 말씀 듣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한 선생님, 저희가 마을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가이오님이 저희를 그분의 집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음식도 나눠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동안 머물라고 집도 빌려주셨어요. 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할 힘이 생겼어요.
어렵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친절을 베풀다니. 요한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담아 가이오에게 편지를 썼어요.
사랑하는 가이오, 당신의 영혼이 잘됨같이 당신이 하시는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러 온 사람들을 돕고 열심히 섬긴 가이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돕고 예수님을 위해 함께 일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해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죠? 어, 요즘 어, 여러분 어떻게 지내는지 이렇게 얼굴을 볼 수 없으니까 좀 답답함이 있네요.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도 있는데 나오지 않은 친구들은 또 유튜브로 어, 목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을 텐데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핸드폰 카메라 너머에 있는 여러분의 모습, 티비 너머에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어, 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우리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성탄절을 기대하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하면서 드리는 절기에 어, 여러분들 또 보고 싶다고 어, 이렇게 고백을 하네요. 함께 우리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속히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교회에서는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괜찮다고 느껴지시면 부모님과 함께 나오셔도 되고요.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이 어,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함께 살펴볼 거예요.
사, 사도 요한은 일 절에서 스스로를 장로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장로는 교회에서 장로님하고 부르는 그 장로의 개념은 아니었어요. 어, 어른이란 뜻이고 또 목회자에 준해서 목회자와 같이 말씀을 전하는 사람, 당시에 어, 그런 사람들을 장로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튼 교회 목사님처럼 사도 요한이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어, 사도 요한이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쓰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어, 나의 사랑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정말로 가이오는 그렇게 사도 요한에게 사랑의 대상이었어요. 예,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동역자, 예, 함께하는 사람인 거죠. 그러면서 이 가이오에게 축복의 말을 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 먼저 사랑하는 자여, 가이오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너의 영혼이 잘됨 같이, 너의 영혼이 평안한 것처럼 어, 너가 범사에, 그러니까 잘되기를 원한다. 너가 범사에 잘되기 원한다는 뜻은 너가 항상 어, 정말 모든 일이 잘 되기 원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강건은, 강건을 거꾸로 하면 건강이죠. <laughs> 건강하기를 원한다 라는 뜻이에요. 조금 어, 여러분들이 잘 안 쓰는 말들이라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다시 쉽게 얘기하면 어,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 같이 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이런 뜻인 거죠. 어, 우리 이렇게 서로를 위해서 아끼고 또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이렇게 축복을 빌어주는 사이 참 좋지 않나요? 사도 요한과 가이오는 그런 관계였다는 거죠. 사도 요한이 늘 생각하며 기도할 때마다 가이오는 사랑하는 존재로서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또 사도 요한의 그런 사랑을 받고, 또 가이오도 늘 사도 요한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사이였을 거예요. 이런 축복의 문구를 여러분 사랑하는 친구나 부모님에게 이렇게 생각하면서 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보내는 편지처럼 여러분 한번 마음속으로든 아니면 글로든 문자로든 한번 어, 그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한번 해보죠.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기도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엄마 아빠를 향해서 기도한다. 늘 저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제가 사랑하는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
엄마 아빠의 영혼이 평안하게 해주시고 엄마 아빠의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게 해주시고 엄마 아빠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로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실제로 편지나 문자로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잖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의 영혼이 늘 평안하길 바라고 그리고 모든 하는 일이 잘 되길 바래요. 그리고 엄마 늘, 엄마 아빠 늘 건강하세요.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이렇게 축복의 마음을 마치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편지로 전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까이 있는 부모님이나 친구나 형제들에게 한번 이런 마음을 표현, 표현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음. 그렇게 사도 요한은 가이오에게 축복의 말을 전하면서 가이오를, 가이오가 진리, 곧 복음, 예수님의 복음을 정말 잘 전하는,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임을 정말 기뻐하면서 특별히 가이오의 어떤 점을 칭찬하고 있냐면 어, 바로 그거예요. 지금 가이오에게 그 근처에 사람들이, 복음 전도자들이 왔었나 봐요. 가이오가 있는 지역에. 그래서 가이오가 그 복음 전도자들에게 먹을 것도 가, 가져다 주고 입을 것도 가져다 주고 또 쓸 것도 공급해 주고 잘 곳도 아마 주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나그네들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우리의 형제된 나그네들을 잘 돌보아주고 대접해 주었다라고 가이오에게 감사의 편지를 또 같이 쓰고 있는 거죠. 어, 여기서 형제 나그네 된 자들은 바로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오늘날로 말하면 복음 전도자 혹은 선교사님들 같은 사람이고, 혹은 저 같은 어, 예, 목사나 전도사도 될 수 있고, 또 여러분이 만약에 복음을 전하러 다닌다면 그런 어, 사람들이 되겠죠. 사도 요한은 팔 절에서 이렇게 복음 전하는 형제들을 위해서 대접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일이 굉장히 훌륭한 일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잖아요. 이 일을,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하는 일에 수고하는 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대접하고 배려함으로써 그 대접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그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어, 복음을 전할 때, 어, 복음을 전할 때 복음 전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쓸 것과 또 잘 곳이 구하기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가이오가 이렇게 대접해 줌으로 인해서 이들이 복음 전하는데 큰 힘이 되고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함께 도움이 되고 함께 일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음, 제가 어, 많은 돈을 이렇게 후원하고 있지 못한데 조그만 금액을 어, 태국에 있는 아는 선교사님과 또 어, 저기 경기도 동두천에 있는 아는 목사님께 조금, 아주 조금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태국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한테 이렇게 드릴 때는 선교사님이 어, 거기서 사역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어, 본인의 생활을 또 잘 해야 되잖아요. 아이들 어, 이렇게 어, 예, 교회도 잘 운영하시고 또 선교 사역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후, 후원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동두천에 있는 교회 같은 경우에는 그곳에는 해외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난민으로 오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어린아이들, 또 여러분과 같은 어린아이들과 학생들과 또 부모님들이 같이 온 경우도 있고, 또 다른 곳에서 일하러 온 아프리카 사람들도 있고, 난민으로, 그러니까 오갈 데가 없는 난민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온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얼마 아주 조금 매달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그런 분들의 소식을 이렇게 동두천에서도 듣고 태국에서도 듣고, 제가 물질적으로는 도움을 못 드리지만 또 기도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기, 기도를 하곤 하는 그런 곳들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연락이 오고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아, 나는 참 편안하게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구나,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여러분, 세상에는 참 어려운 분들이 많고 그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기꺼이 어려운 곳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형제들이 있는 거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물질적으로 조금씩 도와드리고 또 그들의 실제적인 필요한 것들을 돕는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을 지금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그렇게 참 잘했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얼마 전 영상을 보는데 좀 마음이 아팠어요. 그 영상에는 여전히 우리나라 잘 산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밥 굶어, 밥, 밥 굶고 다니는 사람은 이 중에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밥을 굶고 다니고 엄마 아빠 또 안 계시는 친구들도 있, 있는 것 같고, 또 너무 가난하고 그래서 밥을 제때제때 못 챙겨 먹는 아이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에 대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것을 보면서 제가 마음이 무척 아팠어요. 어, 뭐 실제적으로 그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지만 그 영상에 보니까 어, 그 아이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도시락을 이렇게 단체에서 만들어서 그것을 도시락을 이렇게 딱 두면 <laughs> 애들이 와서 거기서 도시락을 먹고 혹은 가져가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우리 교회에서도 어, 이웃들을 위해서 어, 독거 노인들이라고 하는데 혼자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위해서 이렇게 반찬 봉사 같은 걸 해요. 어, 반찬 도시락 반찬 같은 거를 배달하는 봉사인데 이렇게 어, 그런 것들을 교회에서 어, 모아서 반찬을 여기저기에서 만든 반찬을 집에서 만든 반찬을 모아서 그분들에게 나눠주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받아본 어, 반찬 도시락을 받아본 사람들은 어, 그날은 정말 기쁘게 한 끼를 또 한 끼 혹은 더, 더 많은 식사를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어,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 그냥 나 혼자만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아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중에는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도와야 할지를 몰라서 실제로 못 돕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뭐 이렇게 저축 저금통 같은 거 이렇게 나눠주면 월드비전이나 또, 또 이런 네, 구호단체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구호단체에서 오면 거기서 동전을 넣어가지고 그들을 돕는 방식도 있고요. 또 교회에서 하는 어떤 행사 같은데 함께 참여해서 같이 돈을 모아서 또 이렇게 전달하는 방법도 있고, 실제로 직접 몸으로 여러분들이 아직 어리지만 조금 더 크면 봉사함으로써 내가 봉사함으로써 이웃들을 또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뭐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주변에 좋은 일을 하는 선교단체 목사님들이든지 선교사님들이든지 또 좋은 일을 하는 우리 여러분들 단체 이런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매달 얼마씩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는 방법도 있겠죠. 예, 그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또 이런 활동가들을 도울 수가 있답니다. 어, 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조금씩 관심 있는 친구들은 어, 알아보면 좋겠어요. 부모님께 알아볼 수 있고, 또 모르면 저나 우리 전도사님께 또 찾아가 주시면 아마 기꺼이 여러분들이 도울 수 있는 것들을 알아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왜 연말이 되면 굉장히 추워지잖아요. 예전에는 고아원 이런 데도 많이, 많이 찾아가고 했었는데 요즘은 그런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직접적으로 그런 일은 안 하더라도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가장 가까이 있는 이웃들, 나의 형제, 자매, 부모님, 친구들, 가장 가까이 있는 이웃들에게 어, 사도 요한이 가이오에게 했던 그런 축복의 인사를 건넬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이 있으면 좋겠고, 또 조금 더 멀리 있는 나그네들, 우리, 어, 섬김이 필요한 이들, 물론 여기서는 복음을 전하는 나그네들 형제들이었지만 꼭 그렇지 않더라도, 어, 정말 지금 당장, 어, 무엇이 필요하고 또 도움이 필요한 이런 이들에게 그리스도인들로서 도, 돕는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는 좋은 사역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나 혼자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그렇게 복음을 들고 또 필요한 것들을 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대림절 둘째 주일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에 또 이렇게 요한 삼서의 말씀을 통해서 축복과 또 섬김과 나눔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서로에게 축복되는 삶, 축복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가까운 이웃들에게, 우리 가족과 또 친구들에게 그렇게 선한 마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나아갈 수 있는 축복의 말이 끊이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어, 서로에게 힘이 되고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이들에게 우리가 물질적으로나 또 마음으로 또 영으로 기도하며 그들을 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정말 우리 주위에 가난하고 힘든 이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이들과 또 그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또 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마치는 시간까지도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성탄절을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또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서 홀로 기뻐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이 드리는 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아이들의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이들이 드리는 예물을 기뻐 받으시고 더욱더 큰 복을 우리 친구들에게 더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